최근 이오테크닉스의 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폭발적인 거래량을 동반하며 시장의 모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5일 이동평균선이 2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까지 나타났습니다. 주가 급등의 핵심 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스마트머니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하루 동안 외국인이 9만 3천 주 이상, 기관이 8만 2천 주 이상을 순매수했습니다. 둘째, AI 시대를 관통하는 핵심 테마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HBM 생산의 가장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는 독보적 기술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레이저 어닐링입니다. HBM은 D램 웨이퍼를 여러 겹으로 쌓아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웨이퍼가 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는 수율 저하의 주범입니다. 이오테크닉스의 레이저 어닐링 장비는 이 휨 현상을 제어해 수율을 극대화합니다. HBM이 12단, 16단으로 높아질수록 이 기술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됩니다. 두 번째 기술은 grooving과 stealth dicing입니다. 종이보다 얇아진 웨이퍼를 손상 없이 정교하게 자르는 기술입니다. 이 역시 HBM의 적층 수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이오테크닉스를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오테크닉스는 어떤 회사일까요?
이 기업은 안정적인 캐시 카우와
폭발적인 미래 성장 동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캐시 카우 사업은 바로 레이저 마커입니다. 반도체 칩 표면에 정보를 새기는 장비인데 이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든든한 기반입니다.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은 앞서 말씀드린 HBM 공정 장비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HBM 생산량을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오테크닉스의 레이저 어닐링과 그루빙 장비 수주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의 안정적인 사업을 넘어 회사의 성장을 견인할 강력한 신규 엔진이 장착된 셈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2025년 예상 실적을 주목해야 합니다. 2024년 대비 매출액은 5,850억 원으로 82% 급증할 전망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영업이익입니다. 무려 1,480억 원으로 374%라는 경이로운 성장이 예상됩니다. 기업의 이익 창출 능력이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서는 극적인 turnaround입니다. 재무 상태는 어떨까요? 한마디로 초우량 그 자체입니다. 2024년 기준 부채 비율은 고작 8.29%에 불과합니다. 반면 유보율은 1만 퍼센트가 넘어 사실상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공격적인 투자가 필요할 때 빚 없이 자체 현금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리스크 요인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현재 주가 기준 PER은 40배로 다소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리스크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고 움직입니다. HBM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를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술적 분석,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단기, 중기, 장기 이동 평균선이 모두 상승하는 완벽한 정배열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최근에는 장기 박스권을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며 엄청난 상승 에너지를 보여줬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소폭 조정을 보였지만 이는 추가 상승을 위한 건강한 숨고르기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매물대 분석입니다. 최근 형성된 가장 중요한 지지선은 27만원에서 28만 5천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최근 60일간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이 가격대에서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그 아래에는 과거 수개월간 뚫지 못했던 강력한 저항선이 있었습니다. 바로 20만원에서 22만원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 저항선은 이제 강력한 지지선으로 역할이 바뀌었습니다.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방어선이 하나 더 생긴 셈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AI와 HBM이라는 거대한 패러다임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독점적인 기술력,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수급, 폭발적인 실적 turnaround, 그리고 완벽한 정배열 차트까지 모든 지표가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 급등에 따른 가격 부담은 분명 리스크입니다. 따라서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최근 급등에 따른 단기 조정을 활용해야 합니다. 핵심 지지선인 27만원에서 28만 5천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이오테크닉스는 이제 AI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서 긴 호흡으로 지켜봐야 할 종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